일단 저희가 개막전이 그 대명이랑 다르게 늦게 시작하는 바람에 1차전에서는 저희가 게임 감도 많이 없고 첫 개막전이라 첫 시합이기도 하고, 그리고 그에 비해 대명은 6게임을 뛰고 난 후에 저희랑 하는 거라 게임 감각도 경기력도 훨씬 좋아서 저희가 1차전 아쉽게 졌는데 2차전, 3차전은 그 1차전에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자 이렇게 선수들끼리 얘기하고 더 미팅도 하고 그래서 2연전, 3연전은 더 승리로 이끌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일단 장호가 그 작년 시즌도 게임을 많이 출전을 못했는데 올 시즌도 또 개막전에 또 저희 골리들 부상을 당해서 장호가 출전하게 됐는데 1차전도 잘했는데 그때 긴장을 좀 해서 제 실력을 50%도 못 발휘한 것 같고 2차전, 3차전은 자신감 있게 하니까는 솔직히 말해서 걱정이 안 됐어요. 그냥 원래 그냥 세컨 골리 들어오고 그러면 더 집중하자 이런 거였는데 그러니까 2차전에 너무 완벽한 세이브를 보여줘서 3차전도 저희 선수들이 쉽게 마음 편하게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일단 새로운 감독님도 오시고 상무에서도 오고 새로운 외국 선수 왔기 때문에 그 기존에 있는 선수들과 호흡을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는 잘 안 맞았는데 저희가 이제 3연전을 하면서도 아직까지도 그 많이 라인업을 바꾸고 계속 시도를 해보면서 맞춰가고 있는데 그래도 예전보다는 1차전 할 때보다 지금 3차전 들어와서는 제가 볼 때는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근데 아직 시즌 또 많이 남아 있으니까 또 연습하면서 더 이렇게 맞추다 보면은 겨우 뭐 좋은 플레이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일단 사할린은 대명이랑 팀 컬러가 전혀 180도 다르기 때문에 일단 준비 자체를 완전 다르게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사할린은 뭐 이번 한라 게임도 보고 그 전에 대명 게임을 봐도 실력이 솔직히 저희보다는 좀 앞서는 것 같이 보이는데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뭐 다른 전술을 써서 쉽게 안 질 수 있도록 또 홈 경기니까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되고, 그 사할린 경기를 지나고 나서 이제 첫 원정인데 홋카이도 원정을 가는데 그 원정만 뭐 몇 게임, 뭐 한 게임 안 중요한 게임이 없겠지만 그 첫 원정부터 열심히 해서 뭐 선수들끼리 그 끝날 때까지, 저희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끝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hockey 팬 여러분. 일단 ice hockey 저희 High1뿐만 아니라 한라 대명도 많이 찾아오셔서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. 내일 모레가 추석인데 다 같이 맛있는 송편도 많이 드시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드시고, 예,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고 hockey장 많이 찾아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